오랜 세월의 무게에 짓눌린 듯 낡고 오래된 가옥들. 쌩쌩 부는 찬바람이 빈 골목을 채우고 있는 월계동 녹천마을에는 연탄 한 장의 무게를 마음에 지고 겨울을 맞이하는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마음까지 추워진 우리 이웃들에게 사랑의 연탄을 전하고자 국제 WeLoveU 운동본부 회원들이 아침 일찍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사랑의 손길이 우리 어려운 이웃들에게 그 연탄의 열기 이상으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의 연탄을 배달하기 위해 부지런히 발걸음을 옮기는 국제 WeLoveU 운동본부 회원들. 사랑의 연탄을 한가득 실은 수레에는 회원들의 사랑과 정성도 가득 실려 있습니다. 새벽잠 설치며 연탄불을 갈았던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을 전하기 위해 회원들의 발걸음은 바쁘기만 합니다. 연탄 한 장의 무게 3.7kg, 연탄 100장을 실은 수레의 무게만도 370kg이 넘습니다. 작년 4-5명이 실어 나르기에도 결코 쉽지 않은 무게지만 어머니의 사랑을 전하고 싶은 마음은 이 수레의 무게와 비교할 바 못됩니다. 녹천마을 100여 가구에 전달되는 1만 장의 사랑탄 행복탄들. 국제 WeLoveU 운동본부 회장님과 친선대사 탤런트 김성환 씨도 사랑의 행렬에 동참해 평소 조용했던 녹천마을에 활기가 넘쳐났습니다.
회원들은 손에서 손으로, 마음에서 마음으로 이어지는 사랑의 연탄 릴레이를 펼쳤습니다. 따뜻한 겨울나기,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는 이웃되기를 바라는 행복의 희망탄이 회원들의 마음속에도 차곡차곡 쌓였습니다. 받는 사랑보다 주는 사랑에 더 큰 기쁨과 즐거움을 느끼는 국제 WeLoveU 회원들. 어머니의 마음으로 연탄이 전해지는 곳마다 훈훈한 온정의 열기가 피어오르고 이웃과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시간이 더해질수록 회원들은 사랑의 연탄 배달이 남에게 베푸는 봉사가 아니라 오히려 내 마음의 풍요로움과 사랑을 배달해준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연탄 배달까지 다 그냥 이렇게 해주시니 이렇게 고마우신 분들이 어딨어?
따뜻하게 지내세요.
아니 글쎄 말이에요. 이렇게 해달 주시니.
마지막 배달 장소는 오르막길의 경사도가 급해 그동안 연탄 배달이 어려웠다는 수혜가정. 60여 명의 회원들이 모두 모인 가운데 동네 꼭대기에 자리한 가정에도 사랑의 연탄이 배달되었습니다. 환한 미소로 즐겁게 연탄 봉사에 참여한 회원들. 오늘 사랑의 연탄 릴레이를 통해 회원들과 수혜자 가정 모두 진정한 이웃이 되었습니다.
아유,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사랑의 연탄 배달을 마친 후 국제 위러브유 운동본부 회장님과 회원들은
할머니!
독거노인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김치 이렇게 우리 회원들이 이렇게 정성껏 담았으니까 맛있게 드세요.
아유, 어쩌 네, 감사합니다요.
겨울 잘 내시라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래 사셔야죠.
홀로 외롭게 사시는 할머니에게 그 어떤 선물보다 더 기쁜 것은 사람의 따뜻한 관심과 손길이었습니다.
어느 자식들이 모두 그렇게 하겠어요. 도와주는 사람들이 모두 그래 있으니까 얼마나 힘이 된다고 진짜로.
참 이렇게 시커먼 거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런 거니까 정말로 너무 감정이 아주 감동이 쌓이고요. 너무 감사해요. 진짜.
우리는 든든하죠. 연탄만 있으면 배 안 고파요. <laughs> 겨울에 그냥 불할 때도 뜨뜻해.
저희가 연탄을 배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희가 사랑을 받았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회장님도 아침 일찍 오셔서 지금 끝날 때까지 회원들과 같이 연탄을 나누는 몸소 실천하시고.
주변에 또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편안하게 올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회원들의 정성 어린 손길로 전달된 사랑의 연탄 1만 장. 자신의 몸을 태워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연탄처럼 국제 위러브유 운동본부가 전하는 어머니의 사랑은 우리 이웃들의 가슴에 따뜻하게 전해질 것입니다.